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주택에서 힐링 숲뷰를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경치의 토지입니다. 눈이 쌓인 한겨울, 단풍이 물드는 가을, 녹색잎이 돋아나는 봄과 여름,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주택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택이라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훌륭한 자연환경 조건만큼이나 지리적인 입지도 훌륭한 근본 매물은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의 모든 학급의 학교와 학원이 차량 4분 거리에 있어서 학생 자녀를 둔 가정에게 좋은 매물이고요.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약국, 우체국, 보건진료소, 시외버스 터미널 등과 같은 생활 편의시설들도 마찬가지로 차량 4분 거리에 있어서 전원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한 주택입니다. 가격도 부담이 없어서 주말 세컨하우스 별장용으로도 안성맞춤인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왼쪽에 위치해 있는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주택 뒤편의 숲은 개인은 개발을 할 수 없는 국유림이고요. 주차는 주택 뒤편으로 2대 주차 가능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답게 견고하고 튼튼해 보이는 외관을 뽐내고 있습니다. 근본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인 아름다운 숲뷰를 지금부터 감상해 보겠습니다. 와, 아름다운 산의 모습이 눈앞에 펼쳐져 보이죠? 단풍이 드는 가을이나 녹색잎이 돋아나는 봄에 더욱더 큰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이곳에 머물며 전원생활을 하면 도심 속 스트레스도 모두 풀릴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외부 수도시설과 텃밭 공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주택 앞에는 모닝커피와 차를 마실 수 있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눈과 비를 막아주는 캐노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감상하실 차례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신발장과 중문을 먼저 만나실 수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으로 주방과 오른쪽으로 많은 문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문부터 하나씩 열고 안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문 안쪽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문 안쪽엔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싱크대장이 일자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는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이 공간을 지나 거실로 이어집니다. 아늑하죠? 안쪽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문이 두 개가 더 보이는데요. 우선 이곳 문 안쪽엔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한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옆쪽으로는 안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한쪽 벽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답게 안방 화장실이 안쪽에 따로 있습니다. 1층의 모습은 여기까지이고요. 좀 전에 거실에서 보셨던 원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 2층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서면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2층 방의 모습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곳 2층 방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곳 문 안쪽에는 2층 화장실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와, 화장실이 총 3개나 되네요. 마지막으로 발코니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140평의 대지 위에 지어진 29.8평의 전주택입니다. 견고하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아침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동향으로 지어졌습니다. 2013년 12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근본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방 3개, 욕실도 3개나 됩니다. 주차는 총 2대 가능하고요. 입주는 즉시, 세부 일정 협의 가능하십니다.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들도 정말 가까워서 전원생활하기에도 정말 편리한 근본주택의 매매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